자, 요 작은 방에는 지금 현재 침대는 없는데 침대를 원하시면 넣어드리기로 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천장에는 물론 이렇게 에어컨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방까지 베란다로 이제 나가서 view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자, 요것도 이제 장점이겠죠. 네. 네, 다른 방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두 번째 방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세 번째 방. 여기는 이제 슈퍼 이제 싱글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자, 옷장이 또 행거가 여기 있고, 자, 여기 방은 조금 더 옷을 또 보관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짐이 좀 옷이 좀 많다. 네, 요 방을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마스터룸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마스터룸 같은 케이스는 좀 아늑하게 제가 커튼을 지금 쳐놓은 상태고요. 네, 그리고 킹 사이즈 들어가 있고 TV도 이쪽에 놓으셔도 상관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TV를 방에서 볼 수 있게끔 하시면 되고요. 자, 쭉 들어오시면 이제 드레스룸 이렇게 있습니다. 네. 네, 여기도 이제 뭐 겨울옷도 괜찮고 이불도 괜찮고 이렇게 보관하시면 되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화장대, 네, 이렇게 해서 화장품이나 뭐 소장품들 이렇게 보관하셔도 괜찮을 것 같으시고요. 네. 자, 여기는 들어오시면 자, 욕조가 이제 따로 있고, 그리고 이제 샤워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네, 이거 한번 보시면, 네, 그리고 블라인드는 되어 있는데, 네, 이렇게 해서 네, 바깥에도 이렇게 볼 수가 있으십니다. 네, 이렇게 네, 바람도 좀 많이 불고 있기 때문에. 네. 자, 요게 이제 4bed고요. 자, 104동이 제일 인기가 있는데, 자, 4bed를 보셨는데, 매매 가격은 저희가 우선은 유튜브에 노출되지 않지만, 네, 급매로, 예, 지금 원하시기 때문에 바로 입주도 가능하시고요. 예, 아무도 없습니다, 현재. 그리고 금액도 이제 조절을 최대한 해드립니다. 그래서 저희 필탑 부동산에 이제 문의를 주시면, 금액부터 이제 시설, 답사 같은 것도 이제 가능하실 거고요. 그래서 한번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는 이제 포스코 104동 이제 two bed를 다시 왔습니다. 네, two bed에 보시면, 자, 한번 오자마자 들어오시면 여기 이제 슈퍼 싱글. 자, 참고로 여기는 이제 매매입니다. 예, 그러니까 임대는 안 하고요. 예, 매매로 이제 구매를 하실 분은 뭐 연락을 주시고요. 임대는 현재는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작은 방을 보시면 이렇게 앞에가 다 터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시원하게 이제 뭐 view를 볼 수가 있는 곳이고요. 자, 침대는 현재 슈퍼 싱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자, 맞은편에 이제 화장실이 있습니다. 자, 화장실도 예, 물이 잘 나옵니다. 자, 샤워도 이 정도면 물 잘 나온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 여기는 이제 보일러 형식이기 때문에 예, 더운 물, 찬 물 다 같이 나옵니다. 네. 자, 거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매매여서 예, 사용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선 소파, 이거는 옵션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것까지 더 포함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보통 이쪽에 이제 TV 다이하고 이제 TV가 들어갑니다. 예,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집주인분이 세팅을 안 하고 사용을 안 했기 때문에 들어오시면 첫 입주가 되시면서 원하시는 이제 TV 다이나 TV 인치를 선택해서 이제 구매하시면 되시고요. 자, view 한번 보겠습니다. 자, view 보시면 이제 미모사 view가 이제 저 멀리 보이시고요. 예, 그리고 이제 밑에 쪽 보시면 네, 수영장 view가 또 보입니다. 예, 그래서 앞에가 이제 터져 있기 때문에 예, 답답한 거 없이 예, 생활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냉장고는 이제 삼성 거로 이렇게 해서 이제 분리되어 있고요. 아, 기본보다는 조금 더 사양이 높은 거로 세팅이 되어 있어서 이건 옵션이기 때문에 매매가에 예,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자, 인덕션은 보시면 예, 거의 뭐 사용 안 한 것처럼 해서 이제 한번 청소하고 쓰시면 되고요. 자, 물도 이렇게 잘 나옵니다. 자, 이쪽에 세탁기 그리고 이제 보일러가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여기도 건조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우기 때는 이제 건조해서 예, 쓰시면 될 것 같으시고요. 자, 이제 마스터룸 이제 방 한번 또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수납장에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도 또 있고, 네, 뭐 필요한 물품들은 이렇게 사다가 예, 놓으시고 이제 쓰시면 되시겠죠. 네. 자, 여기는 이제 마스터룸이고요. 자, <clears throat> 니바트 가구로 되어 있고, 요거는 개인적으로 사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TV 다이 치고는 좀 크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찌 됐든 이거는 이제 서랍장을 쓰시면 되고요. 네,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안에 보시면 자, 화장대 하고 옷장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넓게 보관할 수 있으시고요. 자, two bed도 이렇게 욕조가 들어갑니다. 욕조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물 받아서 이제 피로를 푸셔도 될 것 같으시고요. 여기 세면대, 변기 있고, 자, 수납장은 이렇게 해서 이제 수건, 보관, 뭐 치약, 칫솔, 보관하시면 될 것 같으시고요. 자, 여기는 이제 two bed 이제 매매 물건을 이제 얘기 드렸고요. 자, two bed도 금액은, 매매 금액은 저희가 노출을 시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필탑 부동산에 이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요것도 급매입니다. 네, 그래서 노출을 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금액으로 이제 구매를, 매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항상 저희 필탑 부동산에 문의 주시면 포스코 더샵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사무실이 걸어서 1분 거리에 차로 있고, 그래서 항상 열려 있기 때문에 항상 문의 주십시오. 네.
네, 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 찰리 과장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저희 이전한 사무실 영상을 좀 담아보기 위해서 영상을 켜봤습니다. 저희 사무실 내부 모습이고요. 이제 보통 상담 오시면 이곳에서 상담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사무실 직원들입니다. 일단은 저희 사무실 제니입니다. <laughs> 저하고 같이 관리직으로 계신 저스틴 과장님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저희 또 직원 조이입니다. 저희 hi. 그리고 현재 이제 좋은 소식 가지고 있는 저희 사무실의 레이입니다. 레이 hi. 저희 필탑부동산 메인 매니저 조나입니다. Hi. 저희 대표님 방인데요. 이제 뭐 임대나 매매 상담하실 때 여기 개인 사무실에서 상담이 이루어집니다. 저희 대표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해서 저희 사무실 내부 영상이고요. 저희 필탑 부동산은 관리직 직원 저 포함해서 저희 대표님하고 저스틴 과장님 3명이고 현지 관리 직원, 필리핀 직원이 4명이 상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재 화면에 보이는 필탑 부동산 올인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